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바닥에 있는 담배 꽁초들이나 쓰레기를 한번 담아볼 거예요.
아마오빠예요.
그렇죠?
그렇죠.
네, 누가 많이 담나 하는 거예요.
네. 빠이빠이.
맨손으로 하기 좀 더러워.
담배는 몸에 안 좋아요. 이런 거 줬죠?
이만큼 모았어요. 우진씨 얼마 모았어?
저 이만큼 모았거든요? <laughs> 네, 했어요.
빨리 주세요. 야, 네가 그럼 이거 들어줘. 내가 줄게. 네, 야, 봉지 줘.
담배가 많아요, 너무. 담배를 피지 마세요, 제발.
야, 봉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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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지. 봉지, 봉지! 예, 아, 저희 제가 장갑을 안 가져와가지고. 네, 우진씨 잘하고 있죠?
잘 담고 있어요. 많이 담나.
얼마큼 모았어요?
잘 담고 있죠?
얼마?
어디로 갈까요? 어디로 갈까요? <laughs> 쟤는 저쪽이네요, 지금.
제가 줄게요.
네.
그리고 로코.
보세요.
손이 너무 축축해요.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아니야, 나는 드라이.
쓰레기 아니고요?
도라이. 내 몸에 손대지 마.
조용히 하라고. 일로 오세요, 건희씨.
빨리 꺼내고.
제가 줄 거야.
아, 알겠어요.
비키세요.
오, 야, 저희는 코로나로 걸려야 될 거예요.
좋아. 열어주세요.
Open the door. 어, 바다다. 나 외국인.
<laughs> 이 새끼 코로나.
야, 후레쉬 비춰봐. 네, 저희 지금 30분 동안 담았어요.
<laughs>
야, 이 정도면 그만하자. 너무 많이 남았다.
어디다 버려야 되죠?
이거를 어디다 버려야 되지?
저기요.
야, 담배꽁초 어디다 버려?
저
묶어서 재활용해야 되지 않을까?
재활용을 해요? 이렇게 합니다.
묶어서 버립시다. 사람들이 또 열어볼 수도 있으니까.
됐네요.
근데 여기다가 넣으면 쓰레기통에 나와서 버리겠지?
됐어요. 끝.
네.
담배꽁초 다 버리고 이제 집 가는 중이에요.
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. 눌러주세요. 딸랑딸랑.
안녕.